오늘 경기는 노르웨이 대 콜롬비아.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경기장엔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수준 높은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 경기 역시 굉장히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양팀 모두 재능 있는 선수들이 많고 전술적으로도 잘 짜여져 있으니까요. 확실히 수준 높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노르웨이 대 콜롬비아. 오늘의 친선전 시작됐습니다. 마르틴 외데고르. 수비수 없습니다. 자, 열렸는데요. 자, 갑니다. 어, 들어갑니다. 전반 초반 빠르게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이야, 갑자기 골이 터지네요.
The goal scorer after three minutes is number nine, Erling Haaland.
엘링 홀란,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완전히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거든요. 이런 각도로 슈팅이 오면 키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콜롬비아 경기 초반부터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은 아직 경기 전체를 평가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팀 모두 강팀이기 때문에 와!
슛! 콜롬비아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한 골 내주고 곧바로 따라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오늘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Colombia after five minutes is number seven, Luis Diaz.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네, 마지막 패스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어요. 동료 선수의 위치를 확인하고 좋은 타이밍에 패스를 내줬거든요. 받는 선수도 침착하게 골로 연결했습니다. 순간적 판단이었겠지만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왔기에 가능했던 골이라는 생각이에요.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집중력을 발휘해서 곧바로 만회하네요. 이 득점을 기점으로 흐름을 좋게 바꿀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하메스 로드리게스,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마르틴 외데고르,
역습인데요.
찔러줬는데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제쳤습니다.
있어요!
바르가스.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키퍼의 눈부신 선방이 나오네요. 잘 막았습니다.
콜롬비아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아, 중요한 상황이에요.
콜롬비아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레오 웨스티고르 측면으로 전환. 용 루쿠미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측면을 활용합니다. 슛! 이 슈팅은 아깝네요.
중거리 슛이 좋은 선수답게 조금이라도 비어있으면 슛을 날리네요.
엘링 홀란드 측면으로 요한 보이카 공 끊어냅니다. 하메스 로드리게스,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존 코르도바, 크리스토프 아이에르 전방으로 길게 패스. 존 코르도바, 루이스 디아스, 레오 웨스티고르 공을 빼앗습니다. 존 코르도바 던지기 상황.
이야, 흐름 좋아요.
루이스 디아스 끊었습니다. 산데르 베르게, 다빈손 산체스, 치고 올라갑니다. 슛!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아, 슈팅까지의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좋은 기회였는데 대단히 아쉽습니다.
노르웨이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존 코르도바, 루이스 디아스 찔러 넣었습니다. 헤딩! 콜롬비아 역전! 역전골입니다. 경기를 뒤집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Colombia after thirty-four minutes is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number eleven, Arias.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콜롬비아 드디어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이야, 역전에 성공했어요. 팬들이 원하던 전개로 흘러가네요.
산데르 베르게 맞은편으로 패스.
양쪽 사이드로 접근하는 플레이가 좋은 이유는 단순히 수비수가 적어서만이 아니라 상대 입장에서 수비 범위가 넓어지면서 공간을 창출하기 쉬워지기 때문인데요. 굉장히 좋은 경기 운영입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열렸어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헤페르손 레르마, 하메스 로드리게스. 전반전 사십이 분째가 지납니다. 치고 나갑니다.
돌파할 생각이었다면 좀 더 빠르게 들어갔어야겠죠.
자, 역습 기회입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율리안 류에르손, 마르틴 외데고르, 엘링 홀란드.
받아야죠.
콜롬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쉬운 슈팅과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한 골차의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골 장면이